계속 계신 거예요, 그렇게?
<laughs> 아, 지금 하는 거였나요? 짝쿵티비의 뭐든지 실험하는 태경입니다. 네. 오늘 실험은 어서오세요. 태경의 슬러시 가게입니다. 탄산음료를 이용해서 제가 슬러시를 만들 건데 제가 삼 초 만에 삼 초 만에 탄산음료 네 가지를 슬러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고객님 어떤 슬러시 드릴까요? 어, 자몽소다 맛이요? 바로 삼 초 만에 만들어 드릴게요. 자, <laughs> 네, 고객님. 아, 네, 이거 어떻게 하죠? 아, 사이다 맛이요? 네, 사이다 맛. 아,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. 오, 고객님, 사이다 맛 슬러시 나왔습니다. 언거 보이실 고객님, 이렇게 삼 초 만에 슬러시 만들기가 대성공했습니다. 아, 너무 맛있어요. 완전 사이다 맛. <laughs> 콜라 맛 슬러시 삼 초 만에 만들어 드릴게요. 네, 고객님, 이렇게 맛있는 슬러시가 바로 완성했습니다, 고객님. 오, 너무 잘 나왔어요. 오, 대박. 오, 우와, 삼 초 만에 성공했습니다. 우와, 어, 막 이가 시릴 정도 너무 차가운데, 오, 고객님 대성공입니다. 아, 맞아. 환타맛 삼 초 만에 만들어 드릴게요. <laughs> Hello. <laughs> 제발 나와주세요. 똑똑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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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대박! 친구들, 친구들. 아, 이거 어느 거 보여줘야 되는데. 우와, 이게 지금 조금씩 얼고 있거든요, 겉에가. 어, 지금 얼었어요, 얼었어. 오, 대박. 오, 대박. <laughs> 아, 얘는 조금 기다려야 되는 친구였나 봐요, 환타는. 부끄럼쟁이. 아유, 샤이 환타. 오, 오, 우와! 얘도 됐어요.
어우, 보이세요? 자몽소다도 됐어요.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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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 보이시죠? 얼음, 얼음. 오, 대성공. 어, 차가워. 와, 삼 초 만에 슬러시 만들기 대성공. <laughs> 고객님, 슬러시 맛있게 드세요. 아, 제가 병째로, 병째로 또 삼 초 만에 슬러시를 만들어 드릴게요. 고객님, 아, 이번엔 테이크아웃 하신다고요? 삼 초 만에 바로 얼려드릴게요, 슬러시. 자, 잘 보세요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오! 고객님, 삼 초 만에 다 얼었거든요? 테이크아웃 나왔습니다, 고객님. 감사합니다. 오! 오, 보이세요, 여러분? 자, 고객님, 이렇게 잘 얼었습니다. 굉장히 잘 얼었거든요. 영롱하지 않으세요? 이 위에가 다 얼었어요. 이 얼은 거예요. 살얼음처럼 이렇게 샥. 제발 되라. 오호, 짜자잔. 고객님, 이렇게 잘 얼었어요. 오. 얼음이 그냥 막, 막 마구마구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, 고객님? 와, 완전 잘 얼었죠, 고객님. 우와, 얼음 봐보세요. 얼음이 이렇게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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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나온다. 환타맛도 시키시려고요? 환타맛 슬러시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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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완전 잘 얼었거든요. 이게 색깔 때문에 그런 건데. 오, 얼음 보이세요? 어, 너무 잘 얼었다. 와, 이 덩어리 된 거 봐봐요. 와, 오,
삼 초 만에 병 안에 음료수 얼리기.
대성공입니다. 야! 이번 실험의 비밀은 사실은
제가 저 냉동고에 이 음료수들 모두 얼려놨었거든요.
냉동실에 이렇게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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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흔들어서 마구마구 흔들어서 어? 콜라 타임. 후하. 그래서 차곡차곡 눕혀서 넣어놔야 돼요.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지켜주셔야 돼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친구들, 야, 여기 온도를 보면 마이너스 이십사 도에서 제가 두 시간, 두 시간을 얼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음료들이 어느 점 이하에서는 얼지 않고 액체 상태로 유지되는 과냉각 상태라고 해요. 그런 과냉각 상태는 굉장히 막 친구들 되게 불안해요. 막 엄청 불안해가지고 얘가 조금만 아! 이렇게 충격을 줘도 이렇게 어는 거예요. 고체로 샥 이렇게 어는. 과냉각 상태이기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얼은 거예요. 순식간에 삼 초 만에. 너무 신기하죠? 이래서 오늘은 이렇게 과냉각 상태라는 신기한 과학 원리로 재밌는 실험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오늘 실험 너무 재밌었다면 자, 짝쿵TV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
저는 이것도 너무 궁금하고 하고 싶어요 하는 거 마구마구.
댓글로 막 적어주세요. 다 해드릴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